미국 내 이민 단속 문제가 시간이 갈수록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미네소타주에서 발생한 이민 단속 요원의 발포에 비난 여론이 확대된 이후 긴장을 조금 완화시키겠다고 밝히던 트럼프 대통령이 하루 만에 말을 바꿨으며 미니애폴리스에선 여전히 강력한 이민 단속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최근 미네소타주와 미니애폴리스시가 트럼프 행정부의 이민 단속 증원이 정치적 보복이라며 제기한 가처분 소송이 법원에서 기각됐습니다. 케이트 메넨데즈 판사는 양측 주장의 타당성이 불분명하다며 사법부의 개입을 자제했습니다. 이에 대해 해임 압박을 받던 크리스티 놈 국토안보부 장관은 법원이 옳은 일을 했다며 즉각 환영했지만 미네소타 주정부는 끝까지 소송을 이어가겠다며 정면 충돌을 예고했습니다. 행정부 내부의 메시지는 그야말로 혼돈 상태입니다. 톰 호먼 국경차르는 민심을 달래기 위해 연방요원 인력을 감축하겠다고 발표했지만 다음날 트럼프 대통령은 미니애폴리스 시장이 불장난을 하고 있다며 경고를 날렸습니다. 심지어 시민 앨릭스 프레티를 반란꾼이라 지칭하며 강경 노선을 재확인했습니다. 실제로 이민세관단속국은 현장 요원들이 의심자를 즉시 체포할 수 있도록 지침을 강화하며 겉으로는 완화를 말하고 속으로는 단속의 고삐를 더 죄는 이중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분노한 시민들은 뉴욕과 엘에이, 시카고 등 전국 마흔여섯 개 주 주요 도시에서 학교와 직장, 상점문을 닫는 내셔널 셧다운 시위를 단행했습니다. 미니애폴리스에서는 영하의 추위 속에서도 수천 명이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정부의 말보다는 행동이 중요하다는 팀 월즈 주지사의 지적처럼 신뢰가 무너진 사회적 비용은 미국의 노동시장과 지역경제 불확실성으로 전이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